<clears throat> 이 건물을 한번 돌아봅니다. 이 건물이 이제 매물 건물인데 뒤에 주차는 한 너댓 대 할 수 있도록 돼 있네요. 어, 여기에도 빈 공간이 에, 있고, 외벽은 에, 아주 오래된 건물이어서 이렇게 이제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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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름하지만 일단은 주차장이 있어요. 그리고 야, 여기 예전에 강릉이 아주 잘 나가던 때는 아주 좋은 입지의 건물이고, 앞에 중앙 성남시장이 있네. 이 층, 삼 층, 사 층 커튼집에 있고, <clears throat> 에, 이 원예 농협, 강릉농협은 에, 십억, 십삼억, 십삼억쯤에 그 임대가 돼 있다고 해요. 에, 여기가 이제 강릉의 그 아주 옛날 핵심 구도심입니다. 음, 지금도 뭐 강릉에서는 이 구도심 중앙동, 성남동, 에, 금학동, 에, 임당동을 에, 포함하는 그 중앙동, 중앙동. <coughs> 에, 이 건물은 새로 리모델링을 해도 좋을 때고, 또 일반 상업지역이니까 증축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. 여기 그 건물의 그 주요 이슈는 강릉 구도심의 그 재개발하고 관련되고, 여기 바로 앞에 그 옛날 철길이 거쳤어요. 그 철길이 거친 자리에 공원이, 공원과 또 공원과 더불어서 일부 주차장이 형성, 주차장이 일부 주차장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죠. 어, 그래서 강릉 도심에 접근하는 그 사람들의 에, 접근성이 아주 높아지는 거죠. 여기 이렇게 이제 빈터가 이제 폐선 철도 부지 공원화 사업이라고, 폐선 철도 부지 공원화 사업이라고 타이틀을 붙였는데, 여기 강릉 도심의 이 공간이 음, 시민들에게 휴식 또는 생활, 이런 생활이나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주면 어, 이 강릉 도심의 그 접근성이 아주 좋아져서 강릉 시내가 그 도시로서의, 도시로서의 그, 그 기능이 훨씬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.